대전 노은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미술 일 권 오십칠 쪽 여러가지 표현 기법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교과서의 중요한 내용을 체크하면서 학습해 보세요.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콜라주에 대해 알아볼게요. 콜라주는 별표하세요. 자, 콜라주는 프랑스어로 자, 붙이다라는 뜻입니다. 자, 자, 이거 보이는 작품은 해밀턴이 제작한 작품인데 오늘날의 가정을 이토록 색다르고 멋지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신문하고 잡지에서 오려낸 이미지들을 화면에 붙여서 표현한 작품이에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수행평가 활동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은 자신의 작품에 신문, 잡지, 다양한 색의 천, 뭐 비닐포장지, 뭐 나뭇잎 이런 것들을 붙여서 재미있는 콜라주 작품을 제작했었습니다. 다음으로 모자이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자이크도 붙이는 방법을 사용해요. 자, 돌, 색유리 등의 작은 조각들을 이어서 붙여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고대 로마부터 시작된 아주 오래된 어, 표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콜라주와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콜라주 안에 모자이크가 포함된답니다. 콜라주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것들을 붙이지만 모자이크 같은 경우에는 작은 조각들을 조각조각 내서 이미지들을 표현하는 방법이어서 이런 개념이 좀 약간 차이가 좀 있습니다. 모자이크가 범위가 좀 더 좁죠? 다음으로 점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점묘법은 물감으로 수많은 색점을 찍어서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후기 인상주의 화가 쇠라가 처음으로 시도한 것으로 무수한 원색의 색점을 찍어서 우리 눈에서 색이 섞여 보이는 시각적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후에 프린터기, 티비 모니터 등의 색 혼합에 영향을 주게 되지요.
다음으로 임파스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파스토는 유채 물감을 사용해서 물감을 두껍게 칠하여 부조와 같은 질감을 표현하는 회화 표현 기법이에요. 자신의 내면을 표현하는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고흐의 작품도 임파스토 기법을 즐겨 사용했답니다. 다음으로 프로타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타주는 중요하니 별표하세요. 자, 프로타주는 요철이 있는 다양한 물체 위에 종이를 얹고 연필이나 크레파스 등으로 문질러서 형상을 표현하는 기법이에요. 여러분들 어릴 적에 동전에 종이를 덮어놓고 연필로 문질러서 떠낸 기억이 있나요? 선생님은 초등학교 시절에 정말 많이 해봤답니다. 이 기법은 사물의 다양한 형태와 질감을 아주 손쉽게 떠낼 수 있는 일종의 복사 기법이죠. 에른스트는 이 방법을 가장 잘 이용한 화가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질감을 지닌 물체들을 문질러서 떠내어 표현했죠. 단물지는 다양한 질감의 가죽을 문질러서 상상 속의 동물을 표현한 것처럼 보이네요. 다음으로 스크래치를 보겠습니다. 스크래치는 크레용이나 색연필로 밑색을 칠하고 그 위에 색을 덧칠한 후 뾰족한 도구로 긁어서 표현하는 일종의 긁는 기법입니다. 다음으로 핑거 페인팅을 볼게요. 핑거 페인팅은 붓 대신에 손에 물감을 찍어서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다음으로 마블링을 보겠습니다. 마블링은 별표하세요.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 성질을 이용한 우연적인 형상을 얻는 회화 기법이에요. 물 위에 유성물감을 떨어뜨리고 종이를 살짝 덮어 형상을 떠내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찢기를 보겠습니다. 칼로 캔버스를 찢어서 회화의 공간 개념을 표현했어요. 찢은 부위는 삼천의 공간을 형성하는데 회화는 평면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게 되지요. 여기까지 회화의 여러가지 표현 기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은 꼭 체크하시고 반복해서 학습하세요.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